현재 미국에서 다시금 떠오르는 존재가 있습니다. 1차적으로 이미 많은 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최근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다고 알려진 쇼에 연달아 서게 되면서 다시금 인기가 불타오른 존재인데요. 이제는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한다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게 된 K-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케데헌은 한국 문화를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놀라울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공개된 지 벌써 3개월이 넘었지만 여전히 기록들을 갈아치우며 인기가 건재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그것으로도 모자랐는지 끊임없이 새로운 기록의 선구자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넷플릭스에서 케데헌이 보여준 기록입니다. 케데헌은 다른 콘텐츠들과는 다르게 꾸준히 조회수가 상승하며 남다른 면모를 보여줬는데요. 덕분에 넷플릭스 오리지널 인기 영화 순위 10위권 안에 들더니 현재는 1위에 안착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넷플릭스의 최대 히트작으로 알려져 있는 오징어 게임마저 제치더니 현재는 3억 3,510만 뷰를 찍으며 새로운 기록을 선사했습니다. 이제 케데헌이 넷플릭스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다른 콘텐츠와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는 조회수일 것이라 추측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현재 상황을 말미암아 케데헌이 적어도 조회수 5억 뷰를 달성할 것이라 예측하고 있다고 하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미국에서는 케데헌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케데헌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는 현재, 이 인기 비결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K-팝의 힘이었는데요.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하면서도 좋은 음악이지만 미국인들에게는 새로우면서도 흥미로운 음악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미국 내에서는 K-팝을 다시 보게 된 계기로 작용했는데요. 더군다나 한국이 이렇게 매력적인 음색과 함께 시원하게 내지르는 고음, 중독성 있는 사운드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에 그들에게는 더욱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죠. 이런 케데헌의 주제곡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골든이었는데요. 모두에게 희망을 불어넣는 가사와 가슴이 뻥 뚫리게 만드는 고음은 케데헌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기는 현재 진행형인데요. 골든은 현재까지도 빌보드 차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빌보드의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싱글 차트 핫100에서 통산 8주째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앨범 차트 빌보드 200에서 1위, 글로벌 200에서도 1위를 차지하며 여전히 건재함을 알렸습니다. 특히 핫100에서는 케데헌의 주제곡 중 무려 8곡이나 차트에서 안착하며 인기가 식지 않았음을 모두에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 외에도 미국을 제외한 호주 아리아 차트 1위를 기록하는 등 오직 미국에서만 인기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사그라드는 기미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탑 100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오랫동안 1위를 자리를 차지하며 자리를 내주지 않을 것으로 보였던 골든이 이번 순위에서는 아쉽게도 2위로 내려간 것입니다. 이 상황이 시발점이라도 된 것처럼 미국 차트 역시 거대한 폭풍 속에 빠져드는 중인데요.
거대한 폭풍의 한가운데에 있는 것은 가장 큰 팬덤을 지녔다고 알려진 테일러 스위프트였습니다. 10월이 되자 신곡을 발매한 테일러 스위프트는 미국 내의 팬뿐만 아니라 여론들의 시선마저 사로잡았는데요. 테일러 스위프트가 화려하게 등장한 만큼 케데헌의 입지 역시 위험하다는 여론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케데헌 측에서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행보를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가상 아이돌에 불과했던 그들이 현실에서도 본격적으로 움직임을 보인 것인데요. 각 캐릭터들의 보컬을 맡은 루미 역의 이재, 미라 역의 오드리 누나, 조이 역의 레이 아미 세 사람은 실제 헌트릭스처럼 미국의 여러 방송에 얼굴을 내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미국 내에서 꽤 장수하고 있는 MTV VMA 시상에서부터였는데요. 그들이 헌트릭스의 모습을 띠고 움직이기 전부터 지켜보고 있던 MTV는 케데헌의 인기가 심상치 않자 이 세 사람을 시상자로 무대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세 사람이 무대에 서자 수많은 팬들의 열정을 마주할 수 있었는데요. 수많은 팬들이 그들을 향해 환호하고 애정을 표시했습니다. 수상자도 아닌 시상자에게 이런 애정을 보이는 것은 뜻밖의 일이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VMA에서 상을 하나도 받지 못한 상황이 되자 팬들이 나서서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죠. 재밌는 것은 해당 시상식에서는 그저 시상자로만 나섰는데도 관심이 집중되었다는 점인데요. 이에 방송국들은 그들의 존재만으로 충분히 화제성이 좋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본격적인 섭외가 시작되었는데요. 가상 아이돌이기에 섭외를 못할 것이라는 편견을 깨버리고 오히려 영화 속의 인기가 현실에서도 반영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큰 화제로 떠오른 일이 발생했는데요. 바로 미국에서 화제하면 떠오르는 지미 팰런쇼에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지미 팰런쇼는 당대 화제의 인물들을 섭외하는 것으로 알려진 토크쇼이기도 한데요. 한국인들 역시 출연한 적이 있는 쇼이기도 합니다. 이병헌, 이정재, BTS 진 등 미국에서 화제가 된다면 얼마든지 출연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해당 쇼에 한국인이 등장하기만 하면 기본 100만 회를 찍어서 그들 입장에서는 한국인을 섭외하지 않을 이유가 없기도 했습니다. 평소에는 10만 정도의 조회수에 불과한데 10배가 넘는 조회수를 띠며 해당 쇼 자체를 화제로 만들기도 하기에 한국 연예인들에 대해 아무 편견 없이 바로 섭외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덕분에 이병헌의 재치 있는 입담과 영어 실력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런 쇼에 헌트릭스 보컬 멤버들 역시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예고편으로 알렸는데요.
영화 속에서 등장했던 장면과 비슷한 장면은 케데헌에 열광하는 팬들이라면 더욱 환호할 만한 예고편이었는데요. 특히나 진우와 루미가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장면을 오마주한 것이라서 더욱 환영받았습니다. 더군다나 가장 인기 있는 더피와 서씨의 등장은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했는데요. 댓글들 역시 이런 마음이 잘 담겨 있었습니다. 이걸 제대로 기다릴 수 있을까요? 해당 토크쇼 역사상 정말 엄청난 순간이 될 거예요. K-팝 데몬 헌터스 가수들의 첫 라이브 공연이라니 진짜 너무 기대돼요. 저는 항상 그들이 직접 한 곡이라도 부르는 것을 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게 정말 현실이 될 거라고는 전혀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해당 쇼는 심야에 방송되는 토크쇼라서 본방송으로 보는 것보다는 유튜브로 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방송만큼은 본방송으로 보겠다는 시청자들이 많았습니다. 바로 헌트릭스가 라이브를 하는 모습을 직접 보게 되는 최초의 순간을 목전에 두었기 때문이었죠. 그동안 많은 이들은 헌트릭스가 가상 아이돌이기에 실제로 라이브 방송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왔었는데요. 그런데 해당 헌트릭스 보컬들이 움직인 덕분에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많은 이들이 큰 기대감을 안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얼마나 라이브 공연을 보고 싶었던 것인지 한 팬은 확정나기 전부터 헌트릭스를 불러달라는 요청을 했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해냈다. 제가 이미 헌트릭스의 노래 실력에 반해 지미 팰런쇼에 초대해달라고 최소한 3번은 메시지를 보냈어요. 분명히 저만 그렇게 메시지를 열심히 보낸 건 아닐 거예요. 이 소녀들은 정말 주목받을 자격이 있어요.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이 너무 잘 느껴지는 댓글들이 해당 예고에 달렸었는데요. 이는 보컬 멤버들에게도 큰 기쁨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 인터뷰에서 해당 무대에 서는 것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They're slaying rehearsals.
Yeah.
They're killing it.
Yeah. Rehearsals are
I wish I could show you.
Rehearsals are so fun.
fun.
Sorry.
Yeah, just doing it together is so much
Fun.
They sound amazing.
fun.
Yeah. Yeah.
Yeah, you guys sound incredible. Yeah, but anyway, yeah, that's the
Stay tuned.
Very proud to be in the presence of these amazing women.
same.
Listen, if you want to go on tour, no one's going to stop you guys.
<laughs>
<laughs> No one's going to stop you.
That'd be so.
이들의 인터뷰는 실제 헌트릭스 멤버들이 이야기하는 듯한 느낌을 줬는데요. 그래서인지 서로에게 감동을 주기도 하고 조이처럼 귀여워 보이기도 한 인터뷰였죠. 그리고 해당 인터뷰는 흥미로움을 자극시키기 충분했으며 무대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리게 만들었는데요. 해당
Given the throne, I didn't know.
Play both sides, but I could have found my own place. Got a problem, so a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Gonna be golden. Oh,
해당 무대는 현재 공개된 지 2일이 채 되지 않았으나 1000만 뷰를 달성하며 케데헌 인기의 현주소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와 함께 댓글에서는 라이브 공연에 감동했다는 이야기 역시 많았는데요. 이런 무대 영상과 함께 지미 팰런쇼에 등장했던 그들의 인터뷰 역시 큰 인기를 얻으며 실시간으로 조회수가 오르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 케데헌 주제곡들이 달성한 기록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바 있습니다. 수많은 케데헌의 명곡 중에서도 Golden의 뮤직비디오는 현재 4.9억 뷰로 5억 뷰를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 헌트릭스의 다른 주제곡들 역시 현재 기본 2억 뷰를 넘긴 바 있죠. 이런 사실 외에도 한국계 미국인에 대한 이야기가 화두로 올라와 많은 한인들에게 위로를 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오드리 누나가 이야기한 김밥과 관련된 추억 이야기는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요. 오드리 누나는 자신의 도시락에 김밥을 싸서 다녔으나 몰래 먹을 뿐 아이들의 앞에 직접 보여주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이질적인 김밥을 보고 자신을 소외시킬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김밥이 따돌림의 원인이 아니길 바라는 마음에 꺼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해당 내용은 많은 한국계 미국인이라면 경험해봤던 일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현 상황에서 보이는 김밥 열풍에 대해서 감개무량한 마음이 드는 것이 미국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마음이라고 하죠. 이는 미국이 은연중에 보이는 차별을 드러내는 일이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해당 인터뷰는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행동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주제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헌트릭스 보컬 멤버들이 등장하는 곳마다 화제의 중심에 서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넷플릭스에서 케데헌 전용 SNS까지 만들었을 정도입니다. 앞으로도 케데헌의 인기가 식지 않을 것을 염두에 두고 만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던 골든처럼 다시금 화제성이 올라간 만큼 케데헌의 열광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이브 공연까지 시작되었으니 인터뷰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투어까지 하는 순간이 오면 좋겠네요.